안녕하세요, 밤토리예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수.
오늘 메뉴는
김밥 딸기.
김밥 딸기?
네. 아니지, 딸기 김밥.
자, 이제 아빠 김밥을 싸주는 거야. 그지?
오늘은 치즈김밥 먹고 싶었지만 치즈가 없어서 못해요.
맞아, 아빠가 미안해. 치즈를 사갖고 왔어야 되는데 다 먹어버렸네.
치즈가 맛있나?
그냥 막 집어 먹는 거 원래 그게 맛있는 거야.
오이도 먹어봐야겠다.
먹어봐. 싼다. 이거 먹고 아빠는 이게 내일 도시락 싸갖고 갈 거고, 가희는 오늘 저녁 먹고 아침 먹고.
아침에 뭐 할 거예요, 저?
어린이집 가야지. 주연이 만나러. <laughs> 아니냐? 좋아 안 좋아? 별로야? 다운이는 어때? 아, 김치를 안 먹지?
이주연은 질색은 아니에요.
그냥 무조건 주연이야?
네. 다른 애들도 또 물어봐요. 다른 애들도 또 물어봐요.
은별이는? 그럼 서아는? 석서아. 주연이는?
Yes, yes.
김밥 먹어. 야, 진짜 아빠 김밥 먹어. 진짜 예쁘게 쌌지? 기가 막히지. 아빠는 다 잘해. 아유.
못하는 거 하나 있잖아요. 고추 먹기.
아, 고추 먹긴 하네.
이제 남은 거 다 넣어. 이제 햄도 없네.
밥을 쪼개갖고 넣고.
김밥이 맛있어, 안 맛있어?
맛있어요.
한 개만 썰어볼까, 아빠가?
왜요?
아, 그래도 모양은 봐야지. 반을 딱 잘라. 김밥 잘 쌌는가 못 쌌는가. 자, 이거 아빠
시청자분들 잘 썼어요?
엄청 예쁘지, 아빠는.
잠깐만요. 음료수 좀 가져올게요.
이렇게.
이거 어떤 콜라예요?
그 라임 아니야? 레몬인가?
검은색인데. 왜 다 맛있겠지?
알았어, 먹어. 오늘 김밥은 끝. 영상 끝 어때?
네? 왜냐면 풀영상이니까 풀영상.
그래. 아빠 김밥 맛있게 쌌지?
네.
야, 진짜 맛있게 생겼다, 김밥.
두 발.
딸기도 먹어. 야, 이빨로 하지 말고.
풀영상. 아빠 지금 풀영상이죠?
아빠 잘 싸긴 해, 그지? 자.
더 맛있는 거를 풀영상에서 볼 수 있어요.
<laughs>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안녕, 빠빠이. 끝.